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인바이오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거래량은 1588만 4377주 정도 터졌고요. 4575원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665원 하락을 하였으며 마이너스 12.69% 정도 떨어졌습니다. 239만 7673주가 그 전 거래량이었는데 갑자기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폭락을 하였고요. 시간 외에서도 실망스러운 물량들이 나오면서 12만 2675주 정도 터지면서 4,450원 정도의 장이 마감이 되었네요. 그리고 일단 등락폭을 보면은 단순히 12% 떨어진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23.85%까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12%로 확 떨어지면서 등락폭이 하루에도 30%가 넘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일단 뭐 공황 상태로 가시고도 남으실 것 같습니다. 등락폭이 얼마입니까? 숫자적으로만 해도 35% 정도고 저가 4,500원, 6,500원 하고는 완전 질이 다릅니다. 6,500만 원을 고가에 넣었으면 바로 이렇게 종가에 4,500만 원 되었다는 거고, 시간 외에서까지 더 125원 더 떨어져서 4,450만 원 되어버렸다는 거니까, 한마디로 뭐 벤츠 신차 E클래스 살 수 있는 돈이 뭐 이 돈 가지고 이제 국산차 신차로 가야 될 그런 판으로 가버린 상태니까 벤츠가 국산차 사야 될 형편이 돼버렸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요 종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여론 동향 체크 주말 동안 뭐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58SS, 58SS입니다. 앞으로도 뭐 유튜브로도 광고 달아서 약 팔고 사발 불 생각 솔직히 없고, 그리고 제가 경상도 남자인데 어쨌든 간에 경상도 사람은 뭐 말 돌려서 그래 하는 거 안 좋아합니다. 어쨌든 간에 보면은 그 카톡에 대해서도 뭐 친목 도모 차원에서 주식에 대한 관심사라든지 뭐 이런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길 원하는 거지, 무슨 뭐 종목 추천이나 리딩 같은 걸 제가 유료로 한다거나 그런 허튼 짓거리를 한다면은 이 영상을 박제를 해 두셨다가 언제든지 검찰에 고발을 하셔가지고 저를 깜방에다 쳐넣으셔도 되고요. 어떠한 항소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초심이 바뀌어서 그러한 행동을 한다면은 저는 개새끼입니다. 어쨌든 간에 전반적으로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기약 없는 행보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짱 박혀 있다가 어디 숨어 있다가 주가가 어쨌든 아이 씨발. 어쨌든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이 위까지 올라갈 때는 뭐 왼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쳐나와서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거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저는 천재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전응아적인 양아치 새끼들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 내에서 상한가 쳐는 이런 종목들 무작위로 다 추천을 해서 떨어지면 생까고 올라가면은 다 자기 추천 종목이라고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며, 그리고 자신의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을 같이 하고 자신의 강연회를 듣고 자신이 집필한 책을 보게 되면은 30년간 연구한 노하우를 공짜로 가르쳐 주겠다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펜션에 놀러 가는데도 100만원 우습게 나가며 책을 시리즈별로 구매하는데도 100만원이 우습게 나갑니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 계속 설명을 하겠는데요. 인바이오의 월봉을 보면은 일단 뭐 차트가 좀 fuck you 모양이긴 하지만 거래량이 없다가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좀 잡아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주봉을 봤을 때도 이평선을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최근에 일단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 수급이 빵 하고 터지면서 밑에서 잡은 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충격적인 음봉 형태가 나오더라도 보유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일부 차트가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시는 분도 있고, 공포를 통해서 대박이 난다고 보시는 분들은 모아나가는 분들도 있을 법한 차트입니다. 그리고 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 올라와 있는 뉴스들이라든지 종토방 글들을 간단히 보고 차트에 대해서 냉정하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바이오 하락 하루 만에 15% 급등, 52주 최고가 경신이라고 하면서 빈대 관련해서 인기가 있으면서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자, 경농 인바이오 경남제약 급등, 빈대 확산에 관련주 연일 강세라고 하면서 빈대 관련된 주로 이렇게 이슈가 됐던 종목입니다. 빈대 공포 확산, 경농 인바이오 등 살충제 관련주 급등 핫종목이라고 해서 11월 8일 날 또 그렇게 뉴스가 떴고요. 빈대 잡자 팔거든 서울시 살충제 관련주 줄줄이 빨간불이라고 하면서 빈대 관련해서 수도권에서도 초비상이 터지니까 장중 신고가에 이르면서 좋은 이렇게 분위기였었습니다. 올라와 있는 종토방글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상간 다 태워버린다는 속담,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비꼬는 안티가 출몰하기 시작했고요. 다른 걸 보겠습니다. 일단은 매도한 게 맞았음. 예전부터 인바이오가 가진 기술력이나 여러 여건을 보면 반드시 올라갈 거라 믿었음. 난데없이 빈대로 부상하여 올라갈 줄은 몰랐고 탄저병과 신물질 개발 등에 관한 여러가지 좋은 소식들이 있어 그걸 본 거임. 어쨌든 현재까지는 빈대로 갔고 차트는 붕괴되었으니 일단은 매도했어야 추후 다른 계열의 살충제나 인바이오의 살충제 신제품 홍보가 이루어진다면 그땐 크게 갈 수도 있지만 일단 현재 포지션 자체는 매도였다는 게 사실. 다소 과도하게 뇌절한 부분도 있긴 하네요. 지금은 매수는 절대 금지고 우선 5천원 중반 위에서 지지받으면 그때 고려해볼 만하네요. 심하게 물려 계신 분들은 강제로 존버가 되겠지만 크지 않은 분들은 매도가 맞고 신규 진입 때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냉정하게 분석을 하는 이렇게 분의 글이었습니다. 저런 분들은 굳이 안티라고 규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일리는 있는 주장입니다. 인바이오 경험자이다. 월요일 4,000원으로 간다. 오르기 전으로 돌려놓는 게 여기 주특기임이라고 하면서 일단 감정이 좋지 않은 분의 글이었고요. 미치겠네 살려주이소. 화요일까지 미수 3억 상한인데 돌아가시겠소라고 하면서 우리의 이웃과 또 같은 친근한 글이 보입니다. 이 차트의 찬티는 심각한데 주식하지 마시길 간곡히 부탁. 가족을 위해서라도 라고 하면서 글 남기시는 분이고요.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상간 태운다더니 빈대야 세력들 빈대 너무 지기지 마라. 온몸이 가렵다. 빈대 때문에 빈털털이 되겠다. 요런 식으로 이제 유머로 승화를 해보시려고 하는 주주분의 글이었고요. 바이오라니까 진짜 바이오인지 알더라. 이탈이냐 매집이냐 이탈이 더 설득력 있는데 라고 하면서 많이 화가 난 분의 글입니다. 36% 폭락 하한가보다 더 심합니다. 오늘 매수해서 개피 보고 있습니다. 36% 폭락은 안 당했지만 그래도 손실이 좀 큽니다. 저보다 더 크게 손실 본 분들인데 어찌해야 할까요? 월요일 상승 기대해봅니다. 손실 복구만 되면 바로 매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지친 분의 글이었습니다. 이제 인바이오는 이렇게 될 겁니다. 다시 3,000원대로 보고 차트를 보세요. 이제 이게 반등할 차트인가? 박복한 여자입니다. 주가 떨어지니 실망스럽네. 자, 마지막 걸 하나 보고 차트 분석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3시부터 반등 시작한답니다. 준비하세요. 너나 준비해라. 뭐 이런 식으로 약 올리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시간 외에서도 떨어지고 평소 거래량이 없던 종목인데 대량의 거래도 터졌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인바이오에 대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인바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않고 다른 종목으로 사발 분다거나 다른 급등주 보여주면서 헛소리 하는 놈들 보이면은 그런 것도 믿지 마셔야 됩니다. 인바이오에 대해서 궁금해서 다른 종목 사발 불거나 하다가 인바이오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번호 1번이나 숫자 2번 내지는 777을 찍어 보내라. 인바이오의 인자를 찍어 보내라. 이런 놈들이 있던데 이런 놈들도 양아치고 이런 데 협조하게 되면 사채업자라든지 각종 증권 홍보로 폰이 좀비 폰이 돼서 피곤하게 되니까 협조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차트 분석 계속 하자면은 월봉 주봉상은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일봉상도 평소 거래량이 2만 주라든지 심하게는 뭐 만주도 안 되는 거래량으로 거래가 되면서 이렇게 거래가 씨가 말라서 있던 종목이었고, 조용하게 이제 이 주식을 관리를 하는 주포 입장에서는 아주 조용하게 티 안 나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었던 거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갑자기 이슈가 터지면서 팍 하고 오르니까 조용하게 이 주식의 큰 시세를 보면서 준비를 했던 주포 입장에서는 한번 이렇게 이익 실현을 한번 해버리면서 다시 이렇게 원점으로 되돌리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좀 잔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주식하면서 이렇게 fuck you 모양으로 나오는 이런 음봉이 보이는데 윗꼬리가 길면서 아래꼬리 짧은 이런 음봉 같은 게 일단은 친근해지셔야 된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역대 급등주라든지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은 이런 음봉들이 좀 자주 나옵니다. 네이처셀도 급등하기 전에 요런 식으로 fuck you 나왔다가 여기서부터는 개미들이 열받도록 가스라이팅 하면서 좀 행보하면서 지루하게 만들었다가 개미들이 다 팔고 나가면은 다시 이렇게 올려버리는 요런 모습을 보여왔었고, 엑스페릭스라고 하는 요런 종목도 보면은 초기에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혼을 내주다가 사람들이 지쳐서 나가고 나면은 이렇게 급등을 시켜버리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나면은 나중에 보면 이렇게 한참 급등을 했을 때 보면 이 부분이 바닥으로 이렇게 보이는 수가 있거든요. 당장 인바이오가 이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급등한다라는 게 이 영상의 요지가 아니라 저러한 경우도 주식에서 많이 나올 수 있고 실전에서는 등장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초연해져야 된다라는 마인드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시간 외에서 봤을 때는 일단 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 일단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모두가 빈대 빈대라고 하니까 빈대에 관련해 가지고 좀 이렇게 시끄러웠던 게 사실이고 조정은 좀 불가피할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신 분 입장에서는 주가가 20일 세력선까지 예를 들어서 밀리게 된다라면은 4,200원 정도 좀 예를 들어서 낚시를 해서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4,200원에서 마이너스 3%를 깨면은 손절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일단은 저도 이 주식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종목이 관심이 터졌기 때문에 관심 종목이긴 한데, 이랬다가 한번 이렇게 개미들의 우려와 반대로 60일선까지 안 떨어지고 약간 떨어지는 체 하다가 다시 되바꿔 치면서 다시 전고점 돌파하면서 가는 수도 사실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전례를 보였던 게 경남제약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한번 이렇게 상한가 치고 이렇게 쫓아냈다가 다시 이렇게 시간 외에서도 떨어지고 사람들 공포감 가졌는데 상한가에서 시세를 더 뱉어내고 털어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바이오도 경우에 따라서는 경남제약처럼 단기적으로 이 부분에서 60일선 떨어지는 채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신규적으로 채후 마지노선으로 볼 부분은 4,200원대 라인 자체가 되겠지만은 뭐 발빠르게 움직이는 분 입장에서는 4,400원대에서 일단은 가격 충돌을 보면서 단기 급등에 대한 경남제약이나 이런 걸 먹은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1차 지지점 자체는 4,400원대에서 일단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손절하시는 게 맞고요. 최후 마지노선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4,200원에서 손절을 3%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투기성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그만큼 손절 가격이 크면 어떡하나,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크면 어떡하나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야 맞고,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공부 삼아서 하시는 게 맞고, 멀리 보면서 되돌림 파동이 일어나서 다시 3,000원대 초반에서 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이 주식을 일단은 궁극적으로는 안전하게 하려면 접근하시는 분들이 맞고, 단기적으로 보시려면은 1차, 2차 부분을 60일선에서 보는 분하고 20일선에서 보는 분하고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1차와 2차 라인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었고요. 카톡 아이디는 58SS입니다. 감사합니다.